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3장입니다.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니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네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하나의 큰 장, 13장 전체가 하나의 말씀입니다. 설교는 한 단어만 가지고도 설교할 수 있고요. 한 장 전체를 갖고 할 수도 있고, 성경 전체를 갖고도 할 수 있는 게 설교겠죠. 근데 오늘은 한 장 전체에 하나의 흐름, 아주 뚜렷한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보았으면 좋겠지만 다 보면서 설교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정리를 좀 먼저 미리 정리를 해주면요. 여로보암이 왕이 됐어요. 여로보암이 왕이 된 다음에 베델에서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랬더니 유다에서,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선지자 한 명이 와서 그 제단을 향해 저주하는 겁니다. 제단아 제단아 이렇게 저주를 해요. 아무튼 이렇게 저주해요. 그걸 듣고 있던 여로보암이 손을 뻗어서 말리니까 손이 말라버립니다. 그리고 이 손이 말라버린 거를 또 마르니까 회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한테 은혜를 베풀어 내 손을 낫게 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얘기하니까 또 기도해서 나았어요. 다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한 이야기가 끝날 수 있는데 그 다음 이야기로 전개되는 게 약간 재밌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타나서 너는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고 딴 길로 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 해요. 재밌는 것은 그 동네 베델에 살던 늙은 선지자, 뭐 표현이 성경에서 그대로 써 있으니까 늙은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이 사람한테 하나님의 사람을 속입니다. 나도 선지자인데 천사가 와서 너를 대접하라 그랬다. 그래서 대접을 해요. 이 사람이 또 가요. 하나님의 선지자가 속아서 가요. 그리고 돌아가다가 사자한테 물려 죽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으니까 속여서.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로보암이 정신 못 차리고 다시 계속해서 산당에서 제사를 지낸다라는 말로 이렇게 해서 이 장이 끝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거를 읽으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요. 성경을 읽다 보면 이제 궁금한 것들이 생기니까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묵상하고 이렇게 찾아보고 이러다가 이 이야기들은 왜 굳이 제단을 저주하는 여로보암의 이야기에 하나님의 사자, 이름 없는 하나님의 사자는 왜 죽임을 당했을까? 가다가 속았는데 이 얘기를 하다가요, 하나의 맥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 맥을, 하나의 줄거리를 오늘 함께 보겠습니다. 조금 다시 몇 절 몇 절을 보겠는데요. 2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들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사람이 유다에 있던 사람이 베델까지 올라와 가지고 산당에서 제사 지르고 있는 여로보암한테 야 여로보암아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라고 지금 그렇게 예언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뭐라고 예언하고 있냐면 제단한테 예언하는 겁니다. 제단아 제단아. 처음에는 저는 그냥 의인화해서 여로보암 정신 차려라 이런 얘기로 들렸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제단에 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제단에 대해서 너 위에서 사람이 희생될 것이고 뼈가 그 위에서 불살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저주한 것은요, 요시야 왕이 나와서 이렇게 할 것이다 그런데 실제로 유다에는요 300년쯤 후에 요시야 왕이 나옵니다. 정확하게 다윗의 자손 중에 요시야라는 아들이 나와요. 왕이 돼요. 8살 때 왕 됩니다. 그런데요, 이 요시야 왕이 열왕기 중에서는 사실상 가장 선한 왕으로 나옵니다. 멋진 게 뭐냐면 종교개혁을 이루어냅니다. 종교개혁이라는 게 여러분, 종교 권력이라는 게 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따르기 때문에 종교개혁이라는 거 힘듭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다 하고 이겨내요. 이때 열왕기 하 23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열왕기 하 찾아보시는 분들 기다려볼게요. 열왕기 하 23장 15절에서 16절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지금 300년 전 이야기예요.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예, 요시야 왕이 헐었다는 얘기예요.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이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요시야 왕이 나와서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 300년 전에 예언한 대로 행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잘 몰라도 좋아요. 그냥 뼈를 다 끄집어내서 불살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단이 갈라졌다는 얘기, 제단이 망했다는 얘기고요. 300년의 시간차가 이루어져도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제가 300년, 왜 300년 후나 이렇게 증거를 보여주실까 했는데 우리를 위함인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지금 예언한 것이 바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이 기록이 조작되었을 수 있다, 이런 표현이 있지 않을까요? 다 쓰는 사람이 그냥 다 해서 한꺼번에 뭐 악의적 편집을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300년은요, 기록이 다릅니다. 기록이 다르기 때문에 조작하기가 힘들어요. 아, 하나님의 말씀은 300년이 지나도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그리고 지금 우리는 역사적 사실을 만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밌는 이야기로 갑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너는 먹지도 마시지 말고 돌아가라. 왕이 대접할 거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7절에서부터 읽어보면 7절입니다. 오늘 13장 7절입니다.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이 왕은 여로보암 왕을 얘기하는 겁니다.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고, 예, 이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냥 돌아갑니다. 그냥 돌아가요. 왕하고는 이제 관계 없어져요. 그런데 11절에 재밌는 일이 나타납니다. 11절입니다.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이 늙은 선지자가 살았어요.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예, 제단에서 일어난 일, 왕의 손이 말랐다가 다시 풀어진 일, 이런 일들을 했겠죠. 그것들을 아버지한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늙은 선지자가 이럽니다. 안장을 준비해라. 그 선지자를 만나러 가자. 그래가지고 그 아들들이 준비해서 같이 갑니다. 15절입니다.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 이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5절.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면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내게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라. 이랬어요. 그러면 이대로 해야 됩니다. 그런데 18절이요. 이 늙은 선지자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18절입니다. 그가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에서 데리고 올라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자, 여러분, 늙은 선지자가요, 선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늙은 선지자에 대한 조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뭐 조사가 별로 없어요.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늙은 선지자는 누구일까? 늙었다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과거에 은퇴하신 뭐 선지자든 뭐든 제사장이든 어찌됐든 그렇다고 치고요. 이 분은 왜 하나님의 사람을 속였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 이게 타락의 증거구나. 성경은 없습니다. 저의 묵상입니다. 타락의 증거구나. 선지자였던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속이는 세상. 왜? 그러니까 지금 이때가 이 북이스라엘이 왕이 나가서 산당에 제사 지내고 아무나 제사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세상이 썩을 대로 썩었구나. 세상이 썩을 대로 썩으니까 과거의 선지자가 이렇게 사람을 속이는, 하나님의 활동을 하는 사람을 속이는 상태까지 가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동네에서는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구나. 이게 저의 묵상입니다. 틀렸을 수도 있지만 아, 그러고 보니까 좀 이해가 돼요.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속아서 가서 먹고 마셨습니다. 아, 안타까운데 먹고 마십니다. 어떻게 되었냐면요. 좀 건너뛰어서 23절입니다.
그리고 23, 아니요. 어떻게 되었냐면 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사자에게 물려 죽습니다. 그런데 사자가 나귀는 놔두고 사람만, 하나님의 사람만 물러 죽입니다. 그리고 사자도 그 옆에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늙은 선지자가 다시 아들에게 채비를 하자, 가자. 그래서 갑니다. 23절이요. 그리고 자기가 데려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임에 그의 시체가 길에 버려바 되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예. 그런 다음에 쭉 가가지고요, 아들의 이 소식을 전하니까, 죽었다라는 소식을 들으니까 29절입니다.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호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31절입니다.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예, 그리고 나서 32절. 제가 오늘 13장의 주제절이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뭐 다른 게 아니라 32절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이 사마리아 북이스라엘과 산당을 향하여 외쳐 부르짖음, 너희들은 망할 것이다. 저주받을 것이다. 너희들은 요시야라는 왕이 나오면 다 정리될 것이다 라고 한 그 외쳐 이름이 이룰 것임이라. 왜? 하나님의 증거를 봤으니까요. 적어도 이 늙은 선지자는요, 적어도 이 늙은 선지자는 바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증거에 회개했습니다. 아까 300년의 증거가 먼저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시간 없는 증거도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말한 언약은 그대로 지켜진다. 하나님의 사람이 속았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하여 누가 책임을 졌냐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자에게 책임을 묻습니다. 속인 자에게 책임을 묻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자에게 책임을 묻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요, 시작이 뭘로 되었냐면 1절 시작이 뭘로 되었냐면요, 죄송합니다. 여로보암 왕이 산당에서 제사 지내는 걸로 시작하였죠.
이 장이 무엇으로 끝나냐면 33절과 34절을 보겠습니다. 33절입니다. 여로보암이 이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제가 이 말씀을 보고요, 너무나 가슴 아픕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게 어떤 일이 있냐면, 여러분, 제사장이 되려면 어때야 됩니까? 아론의 후손이어야 돼요. 맞죠? 여러분, 성경 앞에서 보잖아요. 누구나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런데 지금 여로보암 왕이 뭘 하냐면요, 아무에게나 자기가 자원하면 제사장을 삼습니다. 이게요, 타락의 증거예요. 아무나 목사가 된 것이 특별하다라고 하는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별 과정과 하나님의 훈련 과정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아무 과정도 없이 내가 할게, 그럼 네가 제사 지내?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타락의 증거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건 조금 제단 앞에서, 이 제단 앞에서 말하기 힘들지만 여러분, LA에서 사실은 거짓 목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학교요, 대충 몇 개월 다니고 돈 얼마 내면 안수 주는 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신학교에서는 안수를 주지 않습니다. 안수는 교회를 통한 교단에서 받는 게 종교개혁의 전통입니다. 그러니까 신학교에서 안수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신학교를 나온 건 훈련받았다라는 증거예요. 그런데 지금 LA의 몇몇 조그만 신학교들이 그냥 자기들이 안수를 줍니다. 우리는 지금 LA라고 하는 거대한 타락의 도시 속에 살고 있어요. 똑같이 배워야 됩니다. 다시요. 1절, 여로보암이 제사 지낸 대로 시작하는데 끝이 뭡니까? 여로보암이 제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두 가지 이야기를 주십니다. 하나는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오랜 시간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된다라는 걸 보여주셨죠. 하나님의 선지자가 죽는 거, 아주 짧은 순간 당장의 모습도 보여주셨어요. 특히 여로보암에게는 무슨 증거까지 보여주셨는지 아십니까? 손이 말랐다가 낫는 증거까지 보여주셨어요. 근데 끝내 여로보암은 정신을 못 차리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말할 수 있더라고요. 시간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고 순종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안 되겠다 이러면 이 얘기도 하고 저 얘기도 해야 되니까 줄이자. 뭐 하나만 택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오늘 들어야 할 말씀은 이걸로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이 지나도 이루어진다. 네, 오늘 이것을 우리가 놓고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의 삶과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있습니다. 내가 지금은 어렵고 힘들고 뭔가 나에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지만 내가 언약 백성이라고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언약이 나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앞으로 300년이 될지 당장 내일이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내 인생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을 수 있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을 돌이켜 우상을 숭배한다면 나는 안 망할지 몰라도 몇십 년 후에, 몇 세대 후에 내 자손이, 내 후손이 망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찬송가를 무엇을 불렀냐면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를 배웠습니다. 찬양했는데요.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주의 약속하신 언약을 갖고 있는 것은요, 영원토록, 시간과 관계없다라는 겁니다. 영원토록 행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세상을 살다 보면요, 너무나 힘든 일이 많죠. 특히나 왜 주변 사람들 나의 자존심을 긁어내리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신경 쓰지 마십시오. 우리는 언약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언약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 사람들이 무엇이라 말하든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시간이 300년이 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시간이 내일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약속하신